세 번째 날 아침, 오늘 우리 새벽기도 제단을 계속 함께 지킬 수 있어서 기쁘고, 주님 또한 겟세마네 가시면서 하신 말씀처럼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 하셨잖아요. 다만 깨어있으라고 하시지 않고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아침마다 이렇게 깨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 것, 우리 교회 공동체뿐만 아니라 고난을 함께 살고 있는 모든 믿는 이들과 더불어 우리가 함께 가고 있는 이 한 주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달란트의 비유를 읽은 것도 주님의 뜻인 것 같습니다. 모든 때의 마지막을 준비하고 언제 올지 모를 주님, 주인을 기다리는 종의 마음이 무엇인지 다시 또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순서지의 본문이 잘못되어서요. 여러분 성경책 가지고 계시면 이십육 장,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사 절부터 다시 교독으로 읽어야 되겠습니다. 이십육 장 십사 절부터 읽겠습니다. 바로 다음 장입니다. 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저와 교독하겠습니다. 그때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너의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저물 때 예수께서 열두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이것은 죄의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아멘. 일이 되었습니다. 달란트의 비유와 함께 오늘 우리가 다시 또 유월절 식사가 이루어지는 어, 방에 함께 모였습니다. 두 번째 날 우리는 어, 우리의 이기적인 마음과 자기중심적인 행동들을 저 제단 위에 올려놓자고 했습니다. 첫 번째 날 우리는 우리가 했던 많은 비방의 말, 비난의 말, 분노의 말, 비평의 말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자고 했습니다. 모든 말은 그 말한 이대로 그 말한 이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말은 잠언에 있는 말씀처럼 선한 말은 듣는 이에게 마음에 달고 또한 때로 필요할 때 그 뼈에 뼈에 양약이 된다 하신 말씀, 우리가 진정으로 해야 할 말이 무엇인지, 특별히 주 안에서 해야 할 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성경 분명히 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함께하는 자리에서 어, 향유를 부은 여인 그 소녀를 향하여서 비평하고 분노하였던 제자들의 말을 경계시켰습니다. 우리는 많은 때에 내가 타자가 되어서 나는 아닌 듯 다른 이를 향하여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주님의 마음으로 말하고 주의 뜻을 말해야 하는 사람으로서 그 말에 온전하지 못함을 늘 우리 스스로 아프게 느끼기도 합니다. 제단의 첫날 우리는 그 말을 십자가 앞에, 그리고 제단의 둘째 날 우리는 우리의 마음 중에 그 이기적인 마음을 십자가 앞에, 오늘 저는 세 번째로 우리가 결코 하나님 앞에 가져갈 수 없는 것, 결코 하나님 앞에 가져갈 수 없는 것, 그걸 기도하는 아침을 가져보자고 청합니다. 여러분, 이 본문이 놓여있는 위치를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본문이 어디에 있는가 하면 문둥병 걸렸던 나병 환자 시몬이라는 사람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성경에서 나병이 늘 저주와 죄를 상징하는데 그 가운데에서도 예수님의 치유에 가장 또 많은 부분이 바로 이 나병 환자들이죠. 그렇다면 이 나병이라고 하는 어떤 현대의학적 질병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병이 상징하는 뭔가가 있을 겁니다. 성경에서 특별히 구약에서 나병은 늘 하나님의 권위나 하나님의 뜻을 거역했을 때 걸리죠. 모세가 가라 하시는 말씀을 거부할 때 손을 가슴팍에 넣었다 빼보라고 명하시고 빼보았더니 손에 나병이 들어있었습니다. 나병은 겉에 걸리는 병입니다. 밖으로 드러나게 그 드러난 것이 썩어버리는 병이죠.
예수님께서 그 밖으로 드러났지만 사실 그 사람 속은 문제가 없어요. 겉이 썩어 들어가고 있는 병을 고치심으로써 그를 회복시켜 주셨죠. 시몬은 너무 기뻐서 잔치를 열었습니다. 시몬이 잔치를 열고 많은 죄인들도 함께 초대했을 때 그때 이 향유를 든 소녀가 들어와서 옥합을 깨뜨려 부어드린 겁니다. 그러니까요, 그 겉삶이 완전히 황폐해지고 썩어버린 인생을 그 겉을 회복시켜 주심으로써 속까지 온 존재를 치료하시는 그리스도의 은총 앞에서 그 기쁨을 표현하는 잔치 가운데 향유를 부은 여인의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 여인은 기회를 놓치지 않았고 그 어떤 이, 그 많은 이 제자들을 포함하여 모든 사람을 뒤로하고 이 여린 천한 소녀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부었습니다. 기름을. 바로 그때 오늘 본문 이십육 장 십사 절에 그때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이 그때가 바로 그때입니다. 그 겉이 황폐했던 삶이 치유를 받고 자기 마음에 그 간절했던 삶을 다시 회복했을 때, 너무 기뻐서 잔치를 열었을 때, 한 소녀가 천하다 여겨진 그 인생을 내일은 더 좋은 삶을 살 거야 하고 하루하루 모았던 향유로, 이 향유는 이 여인이 미래를 위하여 하루하루 수고해서 모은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미래를 놓고 하루하루 조금씩 준비해왔던 향유를 부어드릴 때 막 이 마리아는 자신의 미래를 전부 주님께 부어버린 것이고, 동시에 이 향유를 얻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고했던 지금까지의 삶을 깨뜨린 거예요. 그게 옥합이 깨지고 향유를 부은 겁니다. 옥합이 깨진 건 살아왔던 지금까지의 날마다가 깨진 거고, 향유를 부은 것은 미래, 장차, 앞으로 좋을 거야 했던 그것을 부어드린 겁니다. 예수님께 미래를 부어드린 거예요. 내일을 맡긴 거죠. 그때 똑같은 시간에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셈하고 있었습니다. 셈하고 있었어요. 얼마 줄 거예요? 그때 열둘 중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제사장, 대제사장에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넘겨주리니 얼마 줄 거예요?
그들이 은 삼십 달아주니 그때부터 가룟 유다는 예수님 넘겨줄 기회만 찾더라. 그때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자신의 미래를 전부 부어드리는 순간, 그때 나를 고쳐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신 기쁨이 온 사람들까지 다 초대해서 잔치를 벌고 있던 그때 한 사람은 예수님 팔 셈을 시작했습니다. 그런 가운데요, 오늘 이 가룟 유다의 어, 자리, 그 다음 이어지는 마지막 만찬을 어, 눈여겨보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무교절의 첫날, 그러니까 유월절, 이스라엘 해방절, 온 지역에 있던 사람들이 다 모이는, 그리고 다 잔치를 벌이는 이 유월절 만찬이죠. 우리가 잠깐 잘 못 알았던 것이 여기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과 유월절 만찬은 따로 이루어졌다입니다. 유대의 율법에 따라서 유월절 만찬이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무에게나 가서 너의 집에서 이 유월절 만찬을 해야겠다 하면 문 열어줄 것이니 준비하라. 본문을 보시면 제자들이 그렇게 예수님 말씀대로 해서 집을 하나 얻었고 그곳에서 유월절을 예수님 시키신 대로 준비하였다. 유월절은 구약입니다. 유월절 이 구약의 식탁이 먼저 시작되었습니다. 함께 먹고 있었습니다. 함께. 잘 봐주세요. 함께 유월절 만찬을 하고 있을 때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어제도 우리가 다른 본문으로 읽었습니다마는 가슴 깊이 받고 싶습니다. 저는 오늘도 변함없이 이 말씀이 우리에게 살아있다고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 만찬의 자리에서 함께 드시면서 하신 말씀, 너희 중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그러자 제자들의 반응을 살펴보시죠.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쭙되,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쭙되. 열두 명이 개별적으로 예수님께 물은 거예요. 뭐라고 물었습니까? 주여, 나는 아니지요? 라고 물었습니다. 저는 이 본문이 아, 너무 적나라합니다. 주님, 나는 아니지요.
함께 했고 그리스도 나의 주 나의 왕, 지금 예수께서 죽게 생겼는데 이 사람들이 뭐라 그럽니까? 각각 나는 아닙니다. 나는 아니죠. 나는 아니죠. 나는 아니면 뭐해요? 예수님이 지금 죽잖아요. 공동체가 깨지잖아요. 함께했던 삼 년이 흩어지잖아요. 근데 각자 하는 얘기를 보십시오. 나는 아니죠. 나만 아니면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게 문제입니다. 이 본문에서. 유월절 그 구약의 절기에 따라서 함께 나누는 식탁 가운데, 그래요. 예수님은 이때 먼저 이 말씀을 하셔야 했어요. 함께 구약의 밥을 먹고 있는 동안 그 구약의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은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으니까요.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기 위해 오셨으니까 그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중 하나가 나를 팔 것이요. 그러자 제자들은 나는 아니지요. 예수께서 넘겨지게 생겼고 제자 중 하나는 그 마음에 사탄이 들어가서 예수님을 은 삼십보다 못하게 여겨버린 그때 각 사람이 예수님께 물으면서 하는 말은 자기는 피하고 싶은 거예요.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아니다. 나는 잘하고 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요. 두 번째 우리의 오해, 그것은 뭐냐면요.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사람이 나를 팔리라, 이리 말씀하셨거든요. 우리는 항상 이 말씀을 읽으면서 가룟 유다가 함께 넣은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유월절 만찬을 먹을 때 그 그릇에 제자들이 다 손을 넣었습니다. 다 빵을 먹으려고 손을 넣었어요. 가룟 유다만 갑자기 집어넣은 게 아니고 다 거기에 한 번씩 손을 담궜습니다. 예수님 기막힌 말씀을 하신 거예요. 나는 아니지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우리 모두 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판 사람은 가룟 유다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 다예요. 가룟 유다는 은 삼십을 셈한 것이고 우리는 모두 예수를 팔며 살고 있습니다. 제자들 중에 누구도 예외가 없었어요. 그들은 모두 예수를 떠났습니다. 도망쳤습니다. 나는 아니지요 라고 말했지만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그 그릇에 손을 담궈 유월절 만찬을 먹었습니다.
인자는 당연히 하나님께서 뜻하신 대로 가야 하지만 판 사람은 참으로 불행하다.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다면 좋았겠다. 배신한 사람에 대한 긍휼을 불쌍히 여겨주시는 마음이 함께 나오죠. 그때 이십오 절 말씀은요, 예수를 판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유다가 뭐라고 합니까? 앞서 제자들은 주여 그랬잖아요. 유다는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네가 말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말했다. 그대가 한 그 말이 바로 그대가 한 어, 답이다. 나는 아니지요에 대한 답을 네가 말했다. 저는 이렇게 묵상합니다. 가룟 유다만이 아니라 모두가 모두가 다 도망칩니다. 모두가 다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합니다. 모두가 함께 그 그릇에 손을 넣지만 자신은 예수를 팔 자가 아니라고 생각하지요. 그러나 항상 다시 말씀을 새깁니다. 이천 년 전엔 가룟 유다가 샘을 했을지 모르지만 오늘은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팔며 살고 있습니까? 너희 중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무엇보다도 누구보다도 목사가 예수를 팔며 살고 있을 것이고, 성도들이 예수를 팔며 살고 있을 것이고, 예수로 먹고 있을 것이고, 예수로 변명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나는 아니지요 라고 스스로 생각합니다. 저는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저는 아닙니다. 그때 예수님 대답은 네가 말했다. 유다는 그 자리를 떠나버렸습니다. 더 이상 함께 있을 수가 없었어요. 유월절 만찬은 열두 명의 제자와 함께 구약의 예법에 따라 식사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요, 유다가 나는 아니지요, 네가 말하였다고 떠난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말씀이 이십육 절입니다. 여기서부터 성만찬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기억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은혜의 만찬은 이 다음에 시작됩니다. 너희 중 하나가 팔 것이라고 하신 말씀, 팔리게 될 것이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 다음에 성만찬이 시작돼요. 유월절 만찬이랑은 다릅니다.
팔아버린 유다는 떠나버렸습니다. 더 이상 함께 있을 수 없는 사람은 거기 있을 수 없습니다. 주님의 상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아버린 자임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받아들여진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십육 절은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이렇게 시작합니다. 조금 전에 먹었던 유월절 만찬이 아니라 다시 똑같은 떡이었지만 그 떡을 들어서 이것은 내 몸이라고 하신 말씀, 그 다음부터 은혜의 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린 모두 예외 없이 나는 아니지요라고 말할 사람들이지만 주님은 그런 나를 내팽개치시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우리를 불러 앉히시고 함께 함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가게 해주십니다. 저는 가룟 유다가 마음에 품었던, 또 제자들이 마음에 품었던, 그들이 몹시 근심했다고 말했던 그 이유를 성경은 말해주고 있지 않지만 몹시 근심할 수밖에 없었던 우리의 신앙의 고백 자리에서, 우리의 죄의 고백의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다시 유월절 만찬을, 구약의 만찬을 신약의 은혜의 만찬으로 바꿔놓으시는 예수님과 함께 있다는 사실에 감격합니다. 함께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그럼에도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자신의 몸과 보혈을 내어주셨다는 것은 끝까지 계속되는 주님의 은총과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우리는 그 그릇에 손을 같이 넣는 자이고 또 주님이 주시는 것을 받아 먹는 자입니다. 주님과 함께. 가룟 유다는 못 견뎌서 도망쳐버렸지만, 떠나버렸지만 우리는 떠나지 않았습니다. 주님과 함께. 우리는 늘 나는 아니라고 예외라고 생각하고 살지만 실은 여러분, 나도 그 사람이었습니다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그때 회개의 영이 부어질 것입니다. 고난의 삼 일 오늘 아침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의 말씀을 생각하며 유월절 만찬이 최후의 만찬으로 바뀌는 이 기막힌 장면 속에 바로 이 제자들이 놓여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 우리 모두 다 같은 마음으로 우리의 죄와 우리의 깊이 감추어뒀던 가룟 유다와 같이 그것을 주님께 맡기고 그것을 주님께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선하신 사랑에 의지하여서 더욱 의존하는 성숙으로 또 나가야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와 함께 가난하지만 믿음으로 걸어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 우리가 나눈 말씀을 생각하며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결코 하나님 앞에 가져갈 수 없는 죄, 감추어둔 것들을 주님께 맡기는 시간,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가 바로 예수를 판 자요, 그럼에도 나는 아니라고 생각한 자였음을 고백하오 내 속에 깊이 감추어뒀던 하나님이 아시는 죄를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